좌표 평면 위 두 점 PQ에 대하여 POQ의 이등분선과 선분 PQ와의 교점의 x좌표를 A분의 B라고 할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. P점이 있고요. Q점이 이렇게 있습니다. 원점이 이렇게 있다고 볼게요. POQ, POQ. 요 각의 이등분선이죠. 이렇게. 각을 이등분한 거예요. 이렇게 각을 이등분한 것이 PQ와 요 선분과 만나는, 이렇게 만나는 요 점의 x좌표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각을 이등분했죠? 우리 각을 이등분할 때의 특징이 있죠? 알고리즘 한번 보면은 각의 이등분선입니다. 이거 중선 정리랑 같이 세트로 같이 외우세요. 각의 이등분하면 특징이 각을 이등분했을 때 이렇게 만나는 점, 요 점에서 화살 쏜다. 즉 비율이 A 대 B는 C 대 D. 여기서 화살을 쏜다 생각하세요. A 대 B는 C 대 D. 요것이 성립합니다. 이걸 이용을 하면요. 지금 요 점이 지금 PQ의 내분점이 돼요. 내분점인데 이게 몇 대 몇, 이 비율은요, OP 대 OQ의 비율과 같습니다. OP를 구해보면요. 원점 0,0, 3,4 사이의 거리니까 이거 3 대 4 대 5 바로 나오죠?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5. OQ는요, 0,0과 12,5 이것도 외워야 되는 거예요. 5 대 12 대 13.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루트의 12제곱 144 더하기 25, 169, 13의 제곱입니다. 외우세요. 5, 13이기 때문에 이 비율도 몇 대 몇? 5 대 13으로 내분하는 점이 됩니다. X좌표 구하는 거니까요. 3과 12를 5 대 13으로 내분하면요. 이거 두 개 더해서 쓰죠. 뭐 18분의 이렇게 곱하면은 60, 이렇게 곱하면 39, 18분의 99가 되겠네요. 9로 약분 되겠네요. 9, 2, 18, 11. 2하고 11이니까요. 더하면은 최종 답은 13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